오늘은 부천시 고강동에 있는 신축 아파트 현장에 다녀왔어요. 47평을 사용하는 오늘의 집은요, 10층 단독 세대, 단독 테라스를 사용하고요. 방이 4개가 있는 구조예요. 거실 바닥과 벽면은 고급스러운 포세린 타일로 시공해놨고요. 주방은 분리형으로 안에 시스템 에어컨과 중문까지 시공해놨어요. 각 방들은 정말 다른 현장의 안방 크기만큼 넉넉하게 잘 나와 있고요. 사방이 막힌 view가 없어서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아요. 안방에는 대형 드레스룸과 시스템 에어컨 스타일러가 기본 옵션이고요. 부부 욕실도 길게 잘 나와 있어요. 메인 욕실에는 대형 샤워부스가 마련되어 있어요. 분양가를 1억이나 한 펜트하우스 세대. 얼른 집 구경 오세요.